네, 미국 연준의 파월 의장이 이틀 연속 최종금리 수준과 기준금리 인상 폭을 모두 높일 수 있다는 매파적인 발언을 내놓으면서 미국이 3월 FOMC에서 빅 스텝을 단행할 가능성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지난 밤사이 뉴욕 증시는 혼조세를 보이면서 마감이 됐는데요. 관련 내용들 김광석 한양대학교 겸임교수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 이틀 연속 최종금리가 더 높아질 수 있고 금리 인상 속도를 높일 준비가 돼 있다면서 매파 발언을 내놓았는데 일단 어떤 내용이었고 또 이 발언으로 인해서 기준금리 6% 시대가 과연 현실화할 것이냐 이 부분도 같이 한번 짚어보죠.
네. 일단 상원 의원의 질의에 답변을 하는 청문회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네.
거기서 이제 연준의 통화 정책이 방향이 맞느냐 그런 것을 계속 지적하듯이 의원들이 질문할 때 그것에 대해서 답변을 드린 그런 내용들인데요.
음.
저도 그 2시간 정도에 걸친 내용들을 좀 보면서 매우 인상 깊었던 그 문구들이 몇 개 있는데요.
음. 예.
여러분들도 그 부분에 많이 주목하실 겁니다.
음.
기존에 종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물가 상승세가 안 잡히고 더 오래 장기화될 것 같다, 이런 표현도 있었고, 그리고 데이터가 나타날 때마다 만약에 그 데이터가 충분히 금리 인상이 필요하다라는 사인을 계속 제공한다면 얼마든지 금리 인상할 만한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음. 예. 음.
또 인플레이션 파이팅이죠. 물가 잡기.
예.
이 길, the road라고 표현하는데 the road, 그 길이 굉장히 bumpy하다. 이 bumpy하다는 것은 울퉁불퉁하다. 그러니까 행보가 탄탄하지만은 않다.
그렇죠. 음.
아마도 미국이 지금 고려하는 것이 중국의 reopening의 과정에서 원자재 가격이 다시 급등할 수 있고 그게 물가 잡는데 또 걸림돌이 될 수 있다.
음.
이런 부분을 좀 우려하는 목소리였고요.
음.
제가 가장 인상 깊게 들었던 그 한 문장이 There is little sign of disinflation.
음.
Disinflation, 물가가 정점 찍고 완화되는 그 흐름을 보여줄 만한 사인, 근거가 거의 없다 라고 표현했어요.
음.
확실한 근거는 찾기가 힘들다. 그렇기 때문에 역시 물가를 잡기 위해서 더 적극적으로 금리 인상하고 최종금리도 여러분이 기대하는 그 수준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다.
음.
이런 표현을 했기 때문에 종전에 연준에서 FOMC 회의 결과 제시했던 그 점도표상에서 어쩌면 금리 인상의 정점을 5.25%로 봤다고 한다면 이번에는 그 금리 인상폭이 더 올라가서 물론 3월 22일 날 결과가 나오겠지만 그 최종 금리에 대한 그 수준도 뭐 6%는 아닐지라도 5.5%나 뭐 그 이상이 될 수도 있겠다.
음. 네. 음.
이런 부분을 좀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그 FedWatch 봤더니 뭐 0.5bp가 훨씬 많아진 모습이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보통 그렇게 되면은 예상이 그렇게 좀 흘러가는 편인가요? 어떻습니까?
그런 경향이 좀 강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사이에 어떤 변수가 있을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그 사이에 있을 변수가 뭐냐.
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파월이 이런 청문회를 거치기 전까지만 해도 그래도 시장은 베이비 스텝의 무게를 두고 있었어요.
음. 그렇죠.
약 70대 30% 정도로.
맞아요.
근데 청문회 결과 후에 이게 뒤집혔죠.
뒤집어졌잖아요. 네네네.
70대 30으로. 그리고 오늘 보니까 또 80대 20으로 더 올라갔습니다.
더 올라왔고.
이것은 고용 부문의 결과 때문에 그래요.
네.
이따가 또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고용이 와 굉장히 탄탄하네 라는 지표들이 또 발표된 거예요.
네.
오늘 민간 고용 탄탄하고 또 고용 창출이 많고요. 뭐 이런 것들이 충분히 고용 시장을 감내할 수 있을 만큼 고실업을 우리가 겪지 않아도 될 만큼 고용시장이 탄탄하고요. 또 역시 내일 발표될 실업률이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지표입니다. 실업률 지표도 지금 완전 고용에 해당하는 그 3.4%, 5% 이 수준을 만약에 유지한다. 그러면 소위 말해서 고용 불안이나 경기 침체 우려가 상당 부분 해소되고 금융 불안 문제도 상당 부분 해소되니까 오로지 물가 안정만을 위해서 달려나갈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역시 다음 주에 CPI 발표되고요. 그런 고용이나 경기를 판단할 수 있는 지표들, 금융 불확실성을 판단할 수 있는 지표들, 그리고 물가와 관련된 지표들, 이런 지표들에 근거해서 금리 인상 여부를 단행하겠다, 결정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런 지표들에 따라서 결정될 수 있겠지만 지금으로서는 빅스텝의 무게를 둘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실 뭐 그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해야 그리고 그래야 이제 지표가 좀 악화돼야 이게 더 이상 올리지 않을 명분이 될 텐데 워낙 지표가 좋다 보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거를 뭐 긴축으로 갈 수밖에 없는 지표가 나오고 있다는 말씀이신 건데 일단은 그런 발언, 어제 오늘 발언들 때문에 다우지수 어제는 이제 그 발언 처음 나왔을 때 1% 정도 하락했었고 이제는 혼조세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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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증시도 혼조세라는 의미도 보면 이제 아까도 제가 변수를 여쭤봤습니다만 이게 이제 어떻게 어떤 방향성을 갖고 갈까에 대해서 혼란해하는 것 같아요.
계속 혼란스러워하죠.
투자자들도.
예, 예.
그렇죠. 네.
결국은 이 모든 지표들, 가장 주된 지표로 우리가 고려해야 될 가장 주된 지표는 당연히 물가겠지만 물가를 비롯한 그 밖의 지표들이 어떻게 나느냐에 따라서 FOMC 회의에서 금리를 베이비 스텝 인상할 것인지 혹은 그 이상으로 인상할 것인지 금리 인상 폭이 결정될 것이고, 두 번째는 FOMC 회의 결과 발표될 경제전망 지표, 특히 점도표, 그게 또 얼마나 고점을 향해 올라갈 것인지가 결정 내려지기 때문에 결국 이 모든 지표들이 발표될 때마다 시장이 또 이렇게 기대했다가 또 실망했다가 이렇게 반복되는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요. 그렇군요. 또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가 뭐냐면 파월의 발언 이후에 미국 국채의 장단기 금리 폭이 역전 폭이 1981년 이후에 42년 만에 최대치를 기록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또 경기 후퇴 신호를 보여주는 게 아니냐 목소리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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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의미입니까?
네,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 이걸 이제 우리는 아래 공포라고 표현하죠.
아래 공포.
네, 아래 공포, recession 공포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그렇죠.
근데 장단기 금리 역전이 된 게 22년 7월, 6월부터입니다. 이렇게 길게 장기 금리와 단기 금리가 역전된 채 움직인 게 굉장히 뭐 제 연구 커리어 동안에는 처음 봅니다.
계속 유지되는 게
이렇게 긴 거는.
처음 보시는 거예요?
예, 이렇게 긴 거는
그럼 전문가 같은 지금 교수님처럼 전문가분들이 보실 때도 이건 좀 심각한 거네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네요.
심각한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장기 금리가 단기 금리보다 높게 형성된 게 평범한 일인 거예요. 근데 오히려 단기 금리가 높다라는 것은 경기가 그만큼 뒷받침이 안 되는데 금리 인상이 계속 상향 조정된다라고 할 때 이런 현상이 나타나거든요. 그러니까 경기 침체 전조 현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미국 경제가 강한 경기 침체까지는 아닐지라도 어쨌든 강한 금리 인상을 단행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기업들이 투자 심리가 위축되고 설비 투자가 실제 위축되고 이런 것들이 맞물리면서 경기 침체를 벗어나기 어려운 거 아니냐라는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파월 의장이 당장 2주 앞으로 다가온 FOMC의 금리 결정에 대해서 현재 정해진 수준이 없다. 아까 저희가 뭐 이런 여러 지표를 얘기했었습니다만 3월 경제 지표에 달려있다라고 덧붙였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발표를 앞둔 어떤 미국의 고용 지표들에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 상황인데 아까 얘기해 주셨습니다만 일단은 그러니까 뭐 아래 공포 얘기하고 그렇지만 단기적으로 나오는 지표는 계속 좋게 나올 거다는 예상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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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일단 오늘 그러니까 미국 기준으로 이제 어제라고 볼 수 있는데 발표된 이 고용 지표들이 몇 가지가 눈길을 끌었어요. 첫 번째 고용 지표는 2월 민간 고용 지표입니다.
예.
이게 24만 2천 명이나 증가했습니다. 근데 시장의 예상은 20만 5천 명 증가할 거로 생각했는데 24만 2천 명 증가했으니까 기대를 웃도는 수준의 고용 호조세 이런 모습인 거예요.
아.
또 한 가지 지표가 발표됐는데 미국 노동부에서 발간하고 있는 구인 이직 보고서 결과가 발표가 됐습니다.
음.
이런 1월 달 그 채용 공고를 보니까 1,080만 건이에요.
음.
채용 공고 기준으로. 그런데 이것은 소위 지금 현재 미국 실업자가 570만 명이니까 지금 고용 채용 공고가 1,080건이면 실업자의 거의 2배 수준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얼마든지 이 실업자를 커버할 수 있을 만큼의 채용 공고가 이어지고 있다. 채용 절차가 이행되고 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소위 고용시장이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탄탄하구나라는 것을 진단케 해주는 그런 지표인 거죠. 그러니까 고용시장이 이렇게 탄탄하면 고용시장 걱정돼서 혹은 경기 침체 걱정돼서 금리 인상을 미룰 필요가 없다라고 판단하는 근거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아까 얘기하셨던 것 좀 여기서 시청자분들이 좀 혼란스러워할 것 같은 게 아까 그 장단기 국채 금리 역전되는 그런 부분들 경기 후퇴 신호라고 했는데 아래 이른바 아래 공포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데 지금 미국은 사람들은 살만하고 모두 고용지표 괜찮고 이거는 왜 그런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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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용지 그게 궁금하더라고요.
굉장히 좋은 질문이세요.
네.
이게 경기 침체라는 그 사인들은 충분히 있기도 합니다만 고용시장이 매우 안정적인 이유는 첫 번째는 미국 고용시장이 원래 경기 침체의 영향을 받는 순간은 조금 더 뒤로 미룰 수 있겠습니다.
네. 뒤쪽이군요.
예, 지금은 어쨌든 고용시장이 탄탄한데 이 설비 투자를 위축시키고 기업 경기가 안 좋고 이렇게 되면 조금씩 신규 고용 창출이 덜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높아질 실업률은 아마도 23년 중후반 정도가 되지 않을까.
음.
경기 후행적 지표다라는 걸 좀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요. 지금 또 23년 현재 경제가 인플레이션 경제예요.
음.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남아있으니까 물가가 비싸니까 이 많은 서민들이 어떻게 생각할까요?
음.
일을 더 많이 하자.
어.
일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일을 많이 합니다. Two job, three job 이렇게 합니다.
어쨌든 뭐 수비를 해야 되니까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러니까요. 그런 것들이 맞물려서 소위 고용시장이 탄탄해 보이는 현상이 분명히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소위 마음 놓고 금리 인상할 수 있다라고 판단한 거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 그렇다면 점점 침체 국면으로 들어가고 좀 경기가 꺾이는 상황에서 사람들은 바람 깊이 뭐 물 젖듯 비 젖듯 비에 옷 젖듯이 그런 식으로 그때는 뭔가 더 열심히 일을 하려고 해도 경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어려운 순간이 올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네. 네. 예. 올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Fed조차도 지난 12월 FOMC 회의 때 경제 전망치를 제시했는데 실업률 전망치가 23년 4.6%예요.
음. 음. 네.
지금 현재 실업률 지표가 지난달 기준으로 했을 때 3.5, 3.4 요 정도를 기록합니다.
그랬군요.
그러나 어쨌든 실업률이 올라갈 것이다라고 Fed도 인정하고 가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인기 없는 정책인 것이죠. 그래서 저는 그 상원 의원의 한 발언이 매우 인상적인데 이런 식으로 계속 드라이브를 걸면 실업률이 예를 들어서 4.6%까지 올라가 버리면 실업자가 200만 명이나 더 추가적으로 발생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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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거 견딜 수 있는 일이냐라고 지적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물가 잡을 때는 물가를 잡아야 된다라고 표현을 한 것이죠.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그 미 연준에서 금리를 올리게 된다면 우리가 이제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는 여전히 뭐 우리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높다고 하면서 금리 인하 논의는 좀 시기상조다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주요국 금리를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니까 우리도 4월 금통위에서 영향을 받을 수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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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받을 수 있습니다. 결국 지금 한국은행의 지난달 금통위에서는 금리를 동결했었습니다.
했지만
동결할 때는 소위 그때는 이 3월 달에 미국에서 빅 스텝을 할 거라고는 생각은 안 했거든요.
못했겠죠.
그렇죠? 베이비 스텝 정도는 할 거야. 근데 그거 정도는 우리가 견뎌야만 해. 왜냐면 우리 경제를 고려하면 그래 라는 식으로 판단을 했어요. 물론 저는 개인적으로 금리 인상이 필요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금통위 위원들은 뭐 금리 인상도 필요하지만 또 금리 인상하면 더 큰일 난다 하는 그런 지표들도 있었거든요. 가장 대표적인 게 미분양 주택 건수라든가 이런 미분양 PF 부실이라 이런 문제를 좀 더 집중적으로 고려했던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미국이 생각했던 것보다 종전보다 더 금리 인상폭을 강하게 단행할 경우 우리나라도 4월 달에 있을 금통위에서 추가적인 금리 인상을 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렇군요. 자, 마지막 주제를 짚어보겠습니다.
네.
강동구 둔촌주공 재건축단지죠.
네.
올림픽파크 포레온 이 줍줍 청약, 무순위 청약이 아주 높은 경쟁률로 마감이 됐습니다.
네. 네.
어느 정도였고 일단 뭐 이게 상당히 높았던 것은 정부의 규제 완화 대책이 좀 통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네, 어느 정도 통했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음,
자, 일단 정부가 제시했던 13 대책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음,
그 13 대책의 주요 내용이 뭐냐면 비규제 지역의 경우에는, 규제 지역이 아닌 비규제 지역의 경우에는 여러 공급 물량이 있겠죠.
음, 음,
분양 물량이 있겠지만 그 공급되는 전용 면적 기준으로 85제곱미터 이하의 소위 중소형 아파트에 이 경우에라면 가점제 40%, 추첨제 60%를 적용하도록 한 겁니다.
음. 그렇죠. 예. 음,
근데 이번에 전매 제한 기간도 또 1년으로 대폭 줄이고 여러 가지 규제 완화를 하기로 결정했던 겁니다. 근데 이번에 대상 지역은 말 그대로 규제 지역이었다가 이제 비규제 지역이 됐으니까 영등포자이도 마찬가지죠.
음,
규제 지역이었다가 비규제 지역이 되니까 소위 이런 추첨제 60%를 적용받을 수 있게 된 것이고요.
음,
그럼 추첨제로 말 그대로 무순위 청약에 해당되기 때문에 많은 소위 말하는 이제 다주택자라든가 뭐 임대 사업을 하고자 하는 임대 사업자 이들이 더 많은 이 추첨에 뛰어든 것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고, 그런 결과 뭐 무순위 청약서 경쟁률이 뭐 둔촌주공 같은 경우는 46대 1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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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영등포 자이 같은 경우는 198.8대 1입니다.
198.8대 1, 200대 1이네요.
예. 네, 굉장히 많은 이 청약자가 몰렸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전체 잠재적인 이 주택에 대한 수요가 있다면 그중에서 다주택자 수요 혹은 임대사업자 수요 이들이 지금까지는 몰리지 못했지만 근데 이들이 규제 완화로 들어갈 수 있게 됐으니까 이런 것들이 시장에 나타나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그랬다가 예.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김광석 한양대학교 겸임교수와 함께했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